초반 흐름을 이어온 김미리 선수, 그리고 계속 추격을 해 나가고 있는 리허 선수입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제는 우변으로 손이 넘어왔는데요.
네, 리허 선수는 정말 노골적으로 집으로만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버텨가야 하는 형세인 거죠.
네, 지금은 백이 버틸 수 있는 데는 다 버텨야 돼요.
역시 그 이유는 초반 좌하귀 쪽에서의
마지막 하나, 둘, 셋,
백의 사활 때문이겠고요.
네, 여전히 백의 집이 이곳에 한 15집, 그리고 이쪽도 한 15집, 백이 30집인데 이곳에 사성만 16집이고요. 20, 25, 30, 35집은 흑이 충분히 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곳의 모양과 이곳의 모양과 거의 덤을 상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이곳의 집 모양과 이쪽의 흑집, 그리고 이곳의 흑이 나는 집만큼 그 두 군데를 백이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집으로는 여전히 흑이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지금 상변을 보더라도 흑이 이곳을 나가면요. 백이 치받는 것은 흑이 같이 나가서 안 되고요. 그러면 이 선으로 늘어야 되는데 이 진행도 흑이 막아가는 것도 가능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순히 돌파를 하더라도
네.
일곱, 여덟, 아홉.
이 상변 쪽도 백이 좀 모양이 좋지가 못하네요. 네, 김미리 선수는 이곳을 단수를 치고 있는 진행을 선택을 했을 때 만약에 이곳까지 흑돌이 온다면 이 하변에 흑집이 거의 25집이 늘기 때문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